<laughs> 오빠 지금 되게 가을 남자 같아.
<laughs> 아,
낙엽 맞으면.
책 없나? 와우.
완전 가을 같아.
치킨 성공.
아, 그러다가 아무 물이 안 들어있으면 나 진짜 실망한다. 너무 예쁜데? 아, 조용히 해.
가을이라 가을바람. 우와. 자, 저번 주에 아쉬움이 날라가네. 힐링이요.
힐링이요. 네.
네. 준비됐어?
응.
갖고 가기 쪽팔린다. <laughs>
아니야. 빨리 가. 우리 자리 지금 겁나 예쁘거든?
아, 이런 곳인 줄 몰랐네.
빨리 가자.
<laughs> 진짜 웃기네.
나도 타고 싶다. 오빠, 나도 해보면 안 돼?
야, 찌기네.
우리 자리 미쳤는데?
와.
오빠, 빨리 다 칭찬해. 여기 찾은 나를 빨리 칭찬해.
와. 대박이다, 진짜.
저거 눈앞에 이게 믿기지 않는다.
좀 짐 옮기기는 역대급으로 힘든 것 같다. <laughs> 진짜 백패킹으로 와야겠다.
응. 아, 그래도 너무 예뻐서 괜찮아.
근데 저번 주 인스타 투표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하네. 이게 우리 내셔널 오리지널 4랑 충격이 거의 비슷하더라.
응. 아, 그래?
오.
그렇게 한 거 맞아?
응.
나 그냥 대충 하는 거.
잘하는데?
이렇게 한 거 맞나?
응.
떨어뜨려서 땅을 이렇게 짚는 사람 떠올려.
이게 제일 중요해. 회색이 앞으로 가기.
다리 안 걸리게 조심해야 돼.
응.
걸려서 넘어질 것 같은데.
됐습니까? 빨리빨리.
Away from things I let go, floating on the waves. We go bottoms up, we go all the way. When you're feeling down, push the pain away. We go bottoms up, we go all the way. And face another day. We go bottoms up.
메시가 밖에 있어서 좋은데?
응.
아니,
메시 밖에 있는 거 처음 봐, 그치?
신발 깔맞춤 예술인데?
아, 저 오늘 단풍이랑, 아, 나 오늘 단풍 사진 찍으려고.
사진 찍으러 왔다고? 응.
출전 왔지, 오늘.
열정 보소. 아, 진짜? 조던 1위가.
조던 1 스타피시라고.
응.
<laughs> 관심 없어. 아니, 나 오늘 단풍을 위해서 그래.
진짜 촌스럽거든, 지금?
왜?
주황색 단풍에 주황색 니트에 지금 신발에.
어.
그 황동색도 예쁘다. 우리 이거랑 지금
황금색 이쁘더라.
요즘 이제 크롬이 대세거든.
이것도 좀 깔맞춤이야.
아니, 이거 커버를 하고 나서는 진짜 예쁘더라고.
아이고, 싶다.
와.
와, 잘 어울린다.
그죠?
응.
그럼 그냥 켜지는 거야.
오.
진짜 편하지?
오, 이쁘다.
아니, 그리고 생각보다 색깔도 진짜 밝다?
어.
살끼제?
<laughs> 살 거 많네.
<laughs>
아니, 근데 저게 짐 옮기는 게 너무 멀긴 멀었지. 근데 생각보다 리어카에 두 번이면 다 쉬어지긴 하거든. 리어카가 커서. 저기 등산하는 사람들 다 배낭 메고 가는데 우리는 냄비에.
야, 주전자 한 개 사줘야겠다.
주변에 주전자 있어.
오, 이뻐. 네.
그러면 바로 내려요.
<laughs> 나를 약간 후계자로 만들려고 이렇게 하는 것 같은데?
오빤. 오. 말도 안 되는 오해를 하고 있네. <laughs> 말도 안 되는 오해를 하고 있네.
그렇게 반성을 안 해.
오빠는 호떡을 구울 테니까 요거 좀 해.
좀 덜하니 많이 따로 시켰는데?
항상 노래가지고.
그래도 오빠가 이름 지어낸 거네? 맛있겠다.
따뜻해.
이름은 없다. 그냥 프로필에
<coughs> 아이고.
맛있겠다.
이게 좀
오빠, 나 좋은 생각 났어.
아, 어.
메이플 시럽 대신.
<laughs> 오, 그런 걸 아는 사람이었다고?
오! 오, 센스. 올.
충격적인데?
놀랍다.
응.
아, 좀 바보인 척 하는 거야. <laughs> 얘들 먹어볼래?
<laughs> 먹어도 돼요? 응.
괜찮아. 어때? 단풍 데코.
귀엽게 웃겨. <laughs> 정말.
와. 배달만 좀 필릴까? 호떡 맛이 나서.
나 반 먼저 먹을래.
응.
맛있어?
음.
호떡 맛.
야, 다 먹으니까 진짜 맛있다.
대박이지.
응.
<laughs>
수레를 저렇게 끌어야 될 줄 모르고. 오빠는 이 사이트 옆에 주차장에서 끌어야 될 줄 알았거든.
한 이 정도?
응.
앞에서 조금 막 부끄러워하는 거야.
아, 진짜.
응.
아무도 자기 신경 안 쓰는데, 아무도 자기 안 쳐다보는데.
오,
캠퍼가 그런 거 부끄러워하면 돼요.
내 말이에요.
다 쳐다보던데. <laughs>
아니,
아니, 캠핑장 다 좋은데
전자레인지가 없어.
전기도 없고
보고 있어. 나 김가루 쌀 테니까.
재료가 준비돼야 싸지. 응?
어머, 잘라져 버렸네. 잠시 접으려고 했는데. <laughs>
땡초 어떻게 할까요?
땡초는 엄청 얇게 썰어줘.
몇 개?
3개.
괜찮겠어?
아니, 양을 정해져 있어.
오, 공부 좀 해왔는데.
<laughs>
<laughs> 뭐 줄까?
참기름. 계량 숟가락 없어?
그것도 있어야 돼?
어.
<laughs>
<laughs> 나도 오빠처럼 하고 싶어. 식용유. 여기다가 참기름.
참기름 좀 아끼자.
원래는 마늘 3알 정도 넣어야 되는데 다 오늘 캠핑이니까 다진 마늘 넣겠습니다.
그래요?
일단 반 썰어 봐봐.
이렇게?
응. 오케이.
몇 개?
16개.
오늘 양조를 실패하는 것 같은데.
<laughs> 밥 맛있는 냄새.
아, 김치 올려 먹고 싶다. 김 보니까. 밥 먹을 수 있나?
진짜 밥 안 얻어먹고 싶나 보네.
집도를 시작하시지요.
가장 편한 자세를 취했거든요. 진짜 옷 벗었다.
옷을 몇 번 벗었다 입었다 하는 거야 진짜.
<laughs> 아, 춥단 말이야. 지금 좀. 오빠 지금 난로 안쪽에 있는 거 몰라?
<laughs> 바꾸자 했잖아 자리.
나는 춥거든.
저 오빠 양보했다. 얼큰한 걸로 두 개 먹자. 반 더 넣어도 되겠다.
아니야. 너무 짜게 하면.
참기름?
응. 자, 2개씩 할게요. 밥을 한 숟가락씩 얹고. 까슬까슬한 면을 보이게 하는 거 알지?
몰랐는데.
어, 그래? 싸면은 부드러운, 김에 부드러운 면이 바깥으로 오게 해야 돼.
아, 그래.
오빠 먹어봐도 돼?
안 돼.
왜?
이렇게 해가지고 참기름도 바로 깨소금 채서 뿌려서 먹는 거야.
아, 그건 그건데. 이건 또 이건 괜찮아. 오.
어머, 이게 왜 이래.
와, 맛있다. 엄청 꼬들꼬들해 보이네.
엄청 꼬들꼬들해.
아, 그래?
응. 첨가물이 하나도 안 들어갔대.
김치 없나?
그러니까 진짜 좋은 것 같아.
아, 맛있네.
아, 뭐해?
<laughs>
그래서 약간 처음에 이거 딱 깠을 때 그 특유의 그 즉석밥 냄새가 안 나더라고, 이거는.
아.
뭔지 알지, 그거?
저봐, 이제 라면 물 끓인다.
응.
설명서대로. 그리고 이거는 물 양이 엄청 중요하거든. 만든 건 소연이가 만들고 담는 건 오빠가 담네.
괜찮아. 알지? 진짜 김밥에는 참기름 묻혀야 돼.
깨소금 좀 뿌려주세요. 순대 좀. 오늘은 간이랑 순대 없습니다.
저는 원래 순대만 좋아해요.
야, 너무 맛있다, 순대.
김밥보다 더 맛있다고 하네. 어이없게. 나 하나 먹어볼래, 오빠. <gasps> 내가 순대 잘 골랐네.
아, 또 그렇게 되는 거야?
응.
와, 뭐야. 장이네, 장. 와. 오빠 약간 이런 얇은 면 오빠 엄청 좋아하거든.
이게 약간 겉면과 밑장면의 사이래. 어머, 냄새.
냄새가 진하다, 맞지?
응.
어디 장사하세요?
<laughs>
<laughs> 와우. 자, 빨리 와. 라면 부른다.
오빠 먼저 먹어.
응.
어때?
무조건 밥 말아 먹어야 된다.
맛있지? 내가 진짜 이틀 전에 먹어봤거든?
그 라면 먹는다는 게 이 라면이었어?
어. 아니 면이 뭔가 진짜 맛있지 않아? 양념이 뭔가 배인 듯한 그런 느낌이라니까?
엄청 쫄깃쫄깃하다. 면에 육수가 딱 이 발려져 오네.
어, 내가 말한 게 그 말이야.
영상에서 좀 잘 안 보이는데 이게 따라온다 이렇게.
뭔가 면과 국물이 착 감겨 있다고 해야 되나? 그런 느낌.
와, 진하다. 우리 그때 아로상태 수육 해 먹었잖아.
응.
아니 <laughs> 곰탕 육수 말고 얼큰하게 먹으면 이거 그런 거 같잖아.
이게 뭔데? 응. 그만큼 진하게 우려낸 맛이다 이 말이지.
라면 스프는 라면 맛이 나잖아.
응.
근데 이거는 약간 진짜 무슨 얼큰한 장국물 맛이 나잖아.
응. 응.
그러니까 곰국 그때 육수처럼 이건 이제 얼큰하게 육수를 그런 데 써도 될 것 같다. 오빠 생각에는.
근데 그렇게 맵진 않은데.
끝맛 약간 칼칼한데?
응.
순대 먹어. 쫄깃쫄깃하다.
분식대의 조합 오늘 아주 좋고.
김밥 인정. 어, 터졌다.
따뜻할 때 먹으면 더 맛있는데 좀 식었다.
안에서 먹어야 돼. 밖에는 참기름 많아가지고. 김밥 잘한다.
아, 솔직히 진짜 라면 단무지인데. 세수하겠다. 오빠 지금 콜라 한 잔 먹어봐.
골라.
콜라. <laughs> 천국을 맛볼 수 있어.
오빠 맥주 먹고 있는데.
단풍 진짜 예뻐. 솔직히 이건 내가 태어나서 본 단풍 중에 제일 예쁜 단풍인데.
알겠어, 알았어. 모레 데리러 올게.
<laughs>
<laughs>
아니야? 오빠 이런 단풍 본 적 있어?
여기 전기만 됐다면 오늘도 사람 많았겠지, 사이트에?
어제는 풀이었어, 토요일은.
아, 그래?
응.
이게 애매하다. 이제 추울 때 딱 이 단풍이고 전기 없이 또 캠핑하기 솔직히 힘든 거 있잖아.
응, 그렇지.
우리야 뭐 무동력이 있어서 괜찮지만
여기 샤워장도 없다는 거.
겨울엔 좀 안 씻어도 돼.
오빠 맨날 안 씻잖아.
<laughs>
어우, 겁나 시원할 것 같아.
아.
하나만 이렇게 하면 안 되나? 다 안 세웠나? 이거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엄마네.
이거 이렇게 세워놓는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내려놓는 거야?
남길 걸 때? 어. 뭐 먹을 거 없나? 아, 크로플 오늘 아침에 먹어야 되는데.
<laughs>
아. 식초기랑 바꿨네. 에이.
아까 지나간 아저씨가 한 말 기억 들었어?
응.
돈 주고도 못할 경험이라고?
입장료 냈는데.
<laughs>
<laughs>
근데 그 말이잖아. 여기서 자는 게 돈 주고도 못할 경험이다 이런 말인 것 같아.
그렇지. 1년에 한 번 맞지?
응.
그런 건데. 아, 그림 속에 들어와 있는 것 같지 않아?
왜 내 멘트 뺏어가?
아. <laughs>
<laughs> 와, 진짜 어이없어.
아, 딴 세상에 온 것 같다. 너무 멋지다.
그래서 지금 다른 멘트 치는 거야?
응. 아, 다음 주에 왔으면 다 떨어졌겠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게 어디야?
<laughs> 밥 넣는다.
아니야, 좀 더 풀고. 아.
같이 하면 돼. 꼬돌꼬돌.
넣어줄게요.
아, 초밥 해보면 맛있겠다.
볶음밥 같은 거 할 때는 그냥 엄청 센 걸로 넣어도 돼. 맞지? 조금만. 와.
오빠 스팸 갖고 그랬는데 왜 이거 갖고?
다 똑같아.
저 스팸 마요를 시켰는데 이 런천 미트를 사용하잖아?
응.
그럼 그거 사기야.
<laughs> 아, 그건 그렇지. 그 제품명을 스팸 마요라고 해놓으면 안 되는 거지.
그 이 들어간 성분이 두 개 틀려.
햄 마요. <laughs>
어. 두 개 완전 틀려.
아, 햄 회사에서 나오셨어요?
자, 자. 이것도 얼마 없어 보이는데 다 자르고 나면 많아 보인다. 알지? 우와! 나뭇잎 떨어지는 거 봐.
어, 단풍 여기 들어오면 안 돼.
<laughs> 20시간? 진짜? 이거 봐.
재료로만 만든 더 미식장인 라면.
<laughs>
저도요.
호호호.
중국집.
와, 진짜다 이제. 바닥은 상관없는 거지?
<laughs>
<laughs>
아, 국물 먹어볼래. 오, 연기 폭포. 오, 국물 맛있어.
그냥 아침 메뉴로 딱이다. 약간 볶음밥 먹을 때 이런 국물 먹고 싶을 때 있는데.
아, 오빠는 얘도 맛있다. 진짜 깔끔하네요.
라면 안 갔지?
아, 마셔야겠다. 아.
아니 좀 같이 먹자.
김치 없나?
다 먹었잖아 어제 오빠.
내년 여기 단풍 구경하러 와야겠다.
그냥 와도 되겠다 맞지? 그냥 의자만 들고.
피크닉 좀 와야겠다.
진짜.
진짜 수레가 저리 멀리 있는 줄 알았다면 진짜.
아니 오빠 수레 때문에 여기서 하룻밤을 잘 수 있는 거야. 고마운 수레지. <laughs> 오빠 지금 되게 가을 남자 같아.
<laughs> 아,
Take me back, take me back to the
낙엽 맞으면.
책 없나?
old dirt road where Mama and Papa used to go. Let's sing all them songs from a long time ago and pine for them old days of yore. Well, let me run through the breeze like the leaves on the trees. Let me fly like the leaves when they fall. Well, let my
안녕.
<laughs>
mind go
이거 봐.
뭐?
serene like a cool water stream
단풍.
이랑 똑같네.
안녕.
that runs from the mountain so tall.
저희 이제 철수하고 집에 가보려고 합니다.
Oh, take me back down the old dirt road.
저희 저번 주 인카마야 캠핑장에서는 은행이 물들지 않아서 많이 아쉬웠는데 이번 뱀사골 힐링 야영장에서는 생각보다 이뻤던 단풍과 함께 캠핑을 할 수 있어서 너무 즐거웠던 것 같습니다. <laughs> 그럼 저희는 이번 철수하고 다음 캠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캠핑으로 만나요.
<laughs>
Well, take me home to rest where the mockingbirds nest and the crop is green in the spring. Let's go back a ways to the old bygone days and the simple time we lived back when. Well, let the pull of the plow bring the sweat from my brow, and the glow of the fire pull me home.
And wind down my days in the sweet dusty haze. Take me back down the old dirt road. Oh, take me back down the old dirt road. Take me back down the old dirt road.